그러니까 임차인은 입증 책임으로 보호받는 게 아니라 손해배상 청구로 보호받는 겁니다. 그럼 손해배상 청구는 어떻게 하냐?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손해배상 청구를 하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임차인 입장에서는 임대인이 실제 들어와 사는지 안, 안 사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사 나간 다음에 내가 옛날 살던 집 가가지고 문 두드려가지고 열어주라고 하고 안 열어주면 내가 강제로 뜯고 들어갈 수 있고 그런 권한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. 그건 주거침입이고. 그게 아니고, 그러면은 전입세대 열람원을 확인하는 게 제일 확실하거든요. 전입세대 열람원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어떤 집에 전입한 세대가 누가 있는지 열람 이제 확인하는 거예요, 이제. 그걸 주민, 주민센터 가면 주거든요. 주는데 그거를 아무나 못 보죠. 왜냐면 아무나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제가 전국에 누가 어디 사는지 다 알 수가 있잖아요. 그게 안 되니까 당연히 볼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. 뭐 소유자라, 그 집 소유자라든가, 아니면 그 집 임대인, 그 집 임차인, 뭐 등등, 아니면 금융기관, 경매하려는 금융기관 등등 정해 있어요. 전입세대 열람원을 그 전 세입자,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실거주 목적이라 해가지고 쫓겨난 전 세입자가 전입세대 열람원을 이제 그 주민센터 가가지고 내면은 전입세대 열람을 할 수 있냐? 안 돼요. 그러면은 실제 그 집에 누가 사는지 안 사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. 몰래 뭐 이렇게 잠복해가지고 이제 실제 주인 사나 안 사나 뭐 확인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. 그럼 공식적으로 뭘 확인할 수 있냐? 확정일자를 확인하면 됩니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시행령에 보면은 확정일자 관련해가지고 어떤 이제 임차 목적물에 대해서 그 확정일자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임대차 계약 기간이 있는지, 그 다음에 임대차 뭐 보증금은 얼마인지, 임차인 임대인의 이름은 어떤지, 이런 거를 이해관계, 임대차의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그 서류를 확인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근데 그 주민센터 가면 해줘요. 이제 해주는데 법이 바뀌면서, 작년, 재작년에 법이 바뀌면서 이 확정일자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이해관계자에 이런 식으로 실거주 목적으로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가 거절되어서 이사 나간 전 임차인, 그러니까 전 세입자도 이 집에 관한 확정일자에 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거기에 보면은 확정일자 정보에 보면은 소유자, 임대인, 임차인, 임대기간과 이렇게 다 이름이 나와, 다 나와 있어요. 인적사항도 나오게 되는데 인적사항은 확인 못하게 되고 어쨌든 이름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이사 나갔어요. 내가 갱신 거절당하고. 근데 집주인이 안 들어와 살고 제삼자가 들어와서 보증금 확 올려가지고 누가 살고 있, 있다고 쳐봐요, 이제. 그러면 그걸 화-, 이 확정일자 정보를 확인하면 알 수가 있겠죠. 왜냐하면 전세 들어온 사람이 상식적으로 확정일자 안 받을 리가 없잖아요. 물론 확정일자도 안 받고 나는 그냥 살겠다 하면은 뭐 방법이 없는데, 정상적인 경우라고 한다면 서울 같은 경우는 수억 원, 뭐 경우에 따라 몇십억씩 하는 경우도 있죠, 이제. 그렇게 하는 사람이 확정일자 안 받을 리가 없잖아요. 그러면 확정일자 정보가 주민센터에 있을 거고, 나는 거절당한 이제 전세입자는 주민센터 가가지고 자, 나 이해관계 있-, 있으니까 확정일자 좀 정보 좀 보여주세요 하면은 거기에 누가 어떤 임대차 계약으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가 나와 있죠. 그러면 그게 임대차 계약, 계약서가 있고 거기에 이름이 우리 전 집주인도 아니고 전 임대인도 아니고 뭐 제삼자가 적혀 있다. 그러면은 난 속인 거잖아요, 이제. 그러면 그때 손해배상 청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, 이제. 요렇게 임차인은 보고받게 되는 겁니다. 제가 이건 관련해 가지고 뭐 실제, 어, 상담받은 사례도 있는데 뭐 하나.